여러분께서는 컴퓨터와 모바일 기본 활용 팁 과정을 학습하고 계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이 시간에도 앞 시간에 이어서 그 윈도우즈 10으로 내가 갈아타기 했는데 윈도우즈 7에서는 잘 보이던 기능들이 윈도우즈 10에서는 자취를 감춘 것 같다. 도대체 어디 있느냐? 네, 바로 제어판. 이 제어판이 윈도우즈 7에서는 시작 단추 누르면 보였던 거거든요. 근데 윈도우즈 10에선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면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윈도우즈 7에서 여러분 인터넷 들어갈 때 가장 많이 썼던 브라우저가 익스플로러, 이렇게 E, 기억나죠? 이거였는데 윈도우즈 10에선 도대체 인터넷 어떻게 들어가야 되죠? 이 브라우저, 익스플로러 브라우저 정말 사용할 수 없는 건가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그에 대한 해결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자고요. 먼저 제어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이 제어판의 메뉴를 다 알아야 한다? 그건 아니에요. 필요한 것만 아시면 돼요. 제어판은 여러분 컴퓨터의 어떤 그 환경들 있죠. 계정 설정이라던가 뭐 해상도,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시스템 정보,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세팅을 제어판에서 했었거든요. 그런 까닭에 윈도우 7에서는 시작 단추 누르면 제어판이 곧바로 보였거든요. 근데 윈도우 10에서는 그 제어판의 기능이 많이 와해됐어요. 바로 설정이란 메뉴가 있거든요. 윈도우즈 10에서. 이 설정 메뉴에 제어판의 대부분의 메뉴가 여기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그 시작 단추 누르면은 이거 보이죠? 요거 설정 보이죠? 요거를 누르면은 제어판에 기존에 들어있던 내용 중에 약 반 정도, 그 정도 내용, 여러분이 많이 쓰는 거, 시스템 설정에 대한 거, 장치 설정, 그 다음에 뭐 전화 연결하는 거, 네트워크, 인터넷 연결, 이런 거 보이죠? 계정에 대한 거, 이런 모든 것들이 설정이란 메뉴에 설정 앱에 따로 들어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어판이 필요한 경우 있겠죠. 아, 근데 제어판이 정말 안 보여요. 예, 맞아요. 자, 제어판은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 검색상자 보이죠? 검색상자에다가 한글로 제어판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게 가장 쉬워요. 제어판. 그러면 여기 보면 제어판 앱 보이죠? 자, 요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어판을 한 번 실행할 거면 그냥 클릭하면 열려요. 그리고 나는 제어판 자주 들어가는데 그렇다면 제어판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바로가기 메뉴가 나와요. 바로가기 메뉴에서 시작 화면의 고정 이거 누르면은요. 눌렀습니다. 그러면 시작 단추를 제가 누르잖아요. 그럼 여기 타일에 제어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제어판 이제 쓸 때마다 어때요? 이것만 누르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제어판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제어판의 세부적인 메뉴는 필요할 때 제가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은 또 설명드릴 기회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윈도우 10에서는 제어판 이렇게 구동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익스플로러 브라우저 있죠. 우리가 왜 인터넷 실행하려면 브라우저가 있어야 한다고 배웠잖아요. 웹브라우저. 근데 이 웹브라우저가 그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엔 이제 속도라든가 보안 이런 측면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MS사에서 앞으로 익스플로러는 버전 11 버전까지만 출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익스플로러 더 이상 출시하지 않아요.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서 윈도우 10에서는 이제 이 익스플로러 브라우저를 더 이상 제공하지 않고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엣지라는 브라우저, 이게 엣지예요. 엣지 브라우저를 익스플로러 대신 사용하도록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어떤 접속하려는 어떤 사이트가 익스플로러만 또 열 수 있게끔 표준화된 사이트도 있어요. 그래서 익스플로러 브라우저가 꼭 필요한데 윈도우 10에서는 익스플로러 브라우저가 없나요? 이런 분 계십니다. 보여드리죠. 예, 여러분 여기 시작 단추를 누르잖아요. 누르면은 쭉 내려가세요. 내려가면은 보조 프로그램 윈도우즈, 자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면 W에 윈도우즈 보조 프로그램 보이죠? 여기 누르세요.
누르면은 여기에 그토록 원하는 인터넷 익스플로러 브라우저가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아, 나는 익스플로러 브라우저 원래 이걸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회사는 익스플로러 브라우저 이거밖에 안 써요. 그러면 여기다 마우스를 갖다 놓고 아까 했던 것과 똑같아요. 오른쪽 눌러서 뭐 시작 화면에 고정 이렇게 눌러놓으면 여러분이 이제는 인터넷 들어갈 때 어때요? 이 인터넷 익스플로러 요것만 눌러서 인터넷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가능하죠? 이렇게 떠요. 아, 저는 얘가 친해요. 그래요. 그럼 이거 쓰시면 됩니다. 예, 기능은 똑같나요? 똑같아요, 여러분. Alt키 누르면 메뉴 떴던 거 있죠? 얘도 똑같아요. 여기서 제가 Alt키 한번 눌러볼까요? 자, Alt키를 누르면요. 여기에 기본적으로 여러분 메뉴가 자, 이렇게 뜨게 됩니다. 여기 파일, 편집 이런 거 보이죠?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익스플로러 브라우저가 편하시면 또 필요에 의해서 쓰신다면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또 하나는 그 검색 상자를 보시면서 갑자기 떠오르는 게, 아, 윈도우 7에서 저는 실행 단추, 시작 단추 누르면 실행이 있었죠. 그 실행 단추가 윈도우 10에서는 없나요? 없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 계십니다. 얘도 있어요. 근데 얘는 눈에 안 보일 뿐이죠. 얘는 실행 단추가 필요하신 분은 윈도우 로고 있죠. 여러분 키보드 째려보세요. 윈도우 로고 있죠. 왼쪽에 오른쪽에 로고. 컨트롤과 Alt키 바로 그 중간에 그 로고랑 여러분 단축키 R 보이죠? R, 알파벳 R. 그러니까 윈도우 로고랑 R을 함께 누르면 돼요. 윈도우 로고 누른 상태에서 R 누르면 이렇게 실행 대화 상자가 떠요. 아, 이 실행 단추를 이용하잖아요, 여러분이. 이 실행 단추를 이용하면은 어떠한 프로그램이라든가 폴더, 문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 해당 문서나 해당 폴더, 해당 프로그램을 열어줘요. 그래서 실행 단추 많이 사용했잖아요. 예를 들어 계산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계산기는 프로그램 이름이 Calculator, CALC예요. 이렇게 치고 엔터 꽝 또는 확인 이거 누르면 계산기 앱이 실행됩니다. 아, 뜨네. 계산기 앱 말 나온 김에 여러분 되게 좋아졌어요. 공학용 계산기 되고요.
여기 탐색 열기 이렇게 누르면 표준 계산기, 뭐 환율, 부피, 길이, 온도 변환 다 돼요. 오, 맞는 계산기인데, 예, 이렇게 기능이 대폭 강화됐어요. 그래서 계산기 여러분 이렇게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표준 계산기죠. 예, 이런 계산기가 있고 공학용 계산기로 루트 계산 뭐 다 돼요. 그래서 활용하시면 되겠고, 말 나온 김에 이 실행 단추 이렇게 윈도우 로고하고 R 누르면 되는 거고, 실행 단추 역할을 근데 여러분 검색 상자에서 이용하셔도 돼요. 검색 상자 여기다가 calculator 이런 거 모르잖아요. 그냥 계산기라고 쳐도 돼요. 이렇게. 그럼 계산기 앱 뜨잖아요. 그죠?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실행보다는 웬만하면, 물론 실행 단추에서만 실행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웬만한 앱 같은 거 찾을 때는 검색 상자가 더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어려움 없으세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윈도우 10에서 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 또 하나, 이런 분들 계세요. 내가 오늘 컴퓨터에서 주로 어떤 작업했지? 또 어제 내가 컴퓨터에서 주로 어떤 거 열어봤지? 내가 인터넷으로 뭐 조회했더라? 이런 거 있죠. 그런 기록을 보고 싶은 경우 있겠죠. 그럴 때는 단축키, 여러분 윈도우 로고 보이죠? 윈도우 로고하고 탭키 보여요? TAB. 윈도우 로고에서 탭을 누르면은 이렇게 taskbar가 떠요. 우와, taskbar네요? 예, 이게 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저는 열려있는 프로그램, 제가 녹화를 하기 위해 저의 녹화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여러분 이 뭡니까? 제가 강의하는 내용에 대한 바로 그 교재 파일이죠. 교재 파일이 떠 있고요. 아래로 내려가면 오늘 봤던 뉴스 내용, 인터넷 뉴스, 그 다음에 어제 내용 보이죠? 이렇게. 와, 일별로 다 뜨네요. 예, 다 떠요. 그래서 주로 아, 내가 어떤 내용을 주로 봤구나, 이렇게 타임라인별로 나와 있어요. 이걸 우리가 taskbar라고 불러요. 이게 윈도우 10에서 저는 그래도 유용한 기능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한번 윈도우 로고 탭키예요. 그럼 제가 이거 이제 닫으려면요, 다른 거 프로그램 다른 거 아무거나 이렇게 실행하시면은 그건 없어져요. 정말요? 예, 그거 사라져요. 그냥 사라져요.
됐습니까? 그래서 그 deskbar라고 불러요, 그거를. 그래서 deskbar는 윈도우 로고랑 탭키 눌러서 내가 지난 시간 동안 주로 봤던 게 뭐지? 이런 거 이렇게 보고 필요하다면 이렇게 눌러보시면 돼요. 누르면 실행돼요. 실행되거나 아니면 해당 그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해당 그 드라이브까지 열려요. 그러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윈도우즈 7에서 윈도우즈 10으로 이제 막 갈아타서 어떤 내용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을 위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활용하세요. 라는 가이드 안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것들 윈도우즈 10을 가지고 놀면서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